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따따따따입니다. 오늘은 바로 쇼다운 할 건데요. 지금 시작하죠.
아, 잠깐만요.
왜요?
다른 거 할래요. 저
네. 아 그리고 오늘 게스트는 바로 해커라는 분입니다. 네, 그분 바로, 아 저는 잠시만요. 저는 그러면 뭐
예, 올레.
저는 그러면 어 그걸 쓰겠습니다. 이렇게 가죠.
원거리.
조용히 좀 하세요.
알겠어요.
아니 진짜로.
마지막.
네, 저 상자.
어, 난 저기 왼쪽.
웬만하면 내가 화는 안 내는데.
공.
네, 상자 까세요.
예, 콜트 터시고요. 아, 저 튀어야 되겠고요.
왜요?
발리가 쫓아와요.
빨리 가요?
예, 삼다리 발리가요.
죽이세요.
오른쪽에 지금 두 명.
셸리 오기만 해봐요. 죽일 거예요. 셸리 일단 죽이세요. 리코는 별, 별 그게 안 돼.
아, 저도 지금 못 죽일 것 같아요.
그럼 제가 도와줄게요.
자,
컷, 컷, 컷.
리코.
죽어. 리코는 그냥 죽이, 죽일 수 있어요.
양각, 양각, 양각.
궁 쓰세요. 아니 죄송한데 양각이 아니라 궁 쓰세요. 저기요.
아니요, 궁 낭비예요, 궁 낭비.
아니 궁 낭비가 아니라 그거 궁 좋게 쓰는 거예요. 죄송한데.
한 방이에요.
어, 피하세요.
아, 눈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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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
일단 피하세요.
빨리 피해야 돼.
궁극기.
오지 마세요. 아, 안 돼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낭비했어.
아,
죽었어.
망했어요.
아, 망했네요. 아. 다시 할게요.
아 그냥 우리 방석 찍지 말고 그냥 도로 하자.
팀을 받으세요. 아, 계속.